겨울이 추워질수록 롱패딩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. 롱패딩을 판매하는 브랜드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구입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 네이버 데이터랩을 통해 롱패딩 브랜드의 검색량을 분석한 결과 최근 삼 개월간 대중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를 찾아낼 수 있었는데요. 이천십구 년 롱패딩 브랜드 top five를 알아볼까요? 오 위 케이투 롱패딩. 수지님이 모델로 나오는 아그네스 제품이 인기를 얻고 있네요. 사 위 아이다 롱패딩. 비주얼이 눈부신 박보검 아이린님이 모델인 나르시스 제품이 인기를 얻고 있어요. 삼 위 내셔널 지오그래픽 롱패딩. 한현민님이 모델인 카이만 제품이 가장 인기가 높아요. 이 위 노스페이스 롱패딩. 소간지 소지섭님이 모델로 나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슈퍼에어 다운 롱패딩으로 롱패딩 순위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롱패딩 순위 대망의 일 위는 네, 최근 수년간 롱패딩 순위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디스커버리의 롱패딩이 올해도 일 위를 차지했네요. 공유님이 모델로 있는 레스터 롱패딩이 올해의 일 위. 올겨울 따스한 롱패딩 하나 장만하시는 게 어떠세요?